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볼 좀 만진 놈입니다. 9월 13일 프로토 오늘도 구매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경기 최종 조합은 정보방에서 비공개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 좀 만진 놈입니다. 9월 14일 러시아 하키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 좀 만진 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마그니토고르와 니즈네캄스크의 경기입니다. 마그니토고르는 지난 경기에서 블라디보스톡을 상대로 3대4의 연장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자체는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골리의 활약이 약간 아쉬웠습니다. 페이스오프부터 42대 19로 앞섰고 소요시간도 길었지만 2피리어드 파워플레이 상황에서 실점을 한 것이 경기 분위기를 바꿔놨고 사실상 굉장히 힘든 경기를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더 좋아질 전망인데 지난 경기에서 갑작스럽게 라인업의 변화를 줬는데 상대 1라인에게 많은 기회를 줬기 때문에 다시 라인업을 원상복귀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2에서 4라인의 활약이 아주 좋았기 때문에 1라인에 들어갈 멤버를 그 중에서 고르고 1라인만 바뀌면 득실 마진도 커질 것입니다. 니즈네캄스크는 지난 경기에서 우파를 상대로 1대5의 완패를 당했습니다. 홈에서 3연승을 거두고 있었지만 역시 강팀을 상대로는 쉽지 않았습니다. 우파가 페널티를 31분이나 당했음에도 우위를 점하지 못했고 2피리어드 중반까지 일방적으로 밀렸습니다. 1, 2라인의 소요시간부터 밀렸기 때문에 변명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도 1, 2라인의 대결에서 밀린다면 어려운 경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섹스턴 후다색의 1라인이 강팀의 센터들을 상대로도 어느 정도 활약을 해줘야 하지만 지난 경기를 봤을 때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마그니토고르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마그니토고르는 지난 경기에서 1라인의 열세만 아니었다면 편안한 승리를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부상자가 나오면서 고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주력 선수들이 대부분 복귀할 것이고 라인업 변경도 예상됩니다. 마그니토고르는 1라인의 능력과 depth에서 분명 앞섭니다. 9월 13일 최종 조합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노보시비르스와 체레포베츠의 경기입니다. 노보시비르스는 지난 경기에서 니즈네캄스크를 상대로 2대4로 패하면서 시즌 1승 3패를 기록 중입니다. 올 시즌 4경기에서 7골밖에 넣지 못하고 있고 공격수들을 잃는 공백을 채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라인업은 수비적으로 운영하고 있고 공격형 윙어들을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1라인의 골루베프를 활용해서 득점을 만들고 있지만 1라인의 득점이 나오지 않으면 전체적으로 경기가 침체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확실한 1라인 조합을 찾지 못합니다. 그나마 수비력을 가진 선수들을 3라인으로 빼놓으면서 약간이나마 전술 변경을 하긴 했지만 득점이 많이 나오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도 나왔지만 중위권 팀들을 상대로도 공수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아직 어려운 모습입니다. 체레포베츠는 지난 첼라빈스크와의 경기에서 슛아웃 끝에 1대2로 패했습니다. 전 경기에서 블라디보스톡을 상대로 파워플레이 골이 나왔기 때문에 파워플레이를 활용한 1, 2라인의 득점을 기대했지만 결국 리스카의 득점을 제외하면 좋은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체레포베츠는 올 시즌 센터 자원이 빠져나간 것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소요 시간이 많지 않고 여전히 몇몇 주력 공격수들의 1대1 능력에만 의존하는 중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연령대가 낮기 때문에 이들이 팀을 이끌어갈 능력을 보여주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1골을 득점한 리스카는 21살, 그 이전의 경기의 히어로였던 게라스키는 23살의 어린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는 무승부가 예상됩니다. 지루한 경기가 이어지면서 연장 승부까지 가서 결론이 나올 것입니다. 결국 두 팀은 확실한 1라인 에이스가 없기 때문에 파워플레이의 변수가 아니라면 점수차가 크지 않을 것입니다. 핸디캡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러시아 하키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